안녕하세요. 식물을 소개하는 남자 뭐 오늘은 좀 특별한 거를 해볼 건데요. 저희 카페 밑에다가 이제 간판을 설치할 건데, 간판을 약간 액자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안에다가 드라이 플라워라고는 하지만 제가 그냥 이렇게 여기서 키우는 식물들 이파리 상태가 안 좋으면 잘라다가 이렇게 쑤셔 박아놨던 항아리에서 꺼내다가 이렇게 깊이를 해가지고 멋지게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자, 그래서 이거 들면은 이런 모습이 안 보이죠, 잘? 이런 모습이에요. 자, 이제 이걸 밖에다 놔둘 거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다가도 판을 하나 대서 밀봉을 시킬 겁니다. 자, 저희 건물 주인님께서 못을 못 박게 하셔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걸 건데 실리콘으로 싸서 이거를 이제 실리콘을 붙였더니 자꾸 내려와가지고 여기 흔적 보이시죠? 그래서 지금 낚싯줄로 일단 임시 고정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이거를 간판집에 맡기면은 이 감각이 없을 것 같아서 가구 일을 하고 있는 용호군을 이렇게 의뢰를 해서 이거는 뭐 바르는 거야?
바니쉬요. 코팅제 같은.
자, 그래서 저렇게 바니쉬 작업을 이제 마무리했습니다. <laughs> 아마도? 아니, 아직도 하나 더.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.